자, 40명 있는데 문제를 3개를 풀게 했대. A, B, C. 세 문제를 모두 맞히면 몇 명? 3명이죠. 세 문제를 모두 맞춘 학생은 3명. 아무도 못 맞힌 학생은 없다 그랬지? 적어도 한 개씩 맞췄지? 이때 뭐 묻고 있노? 세 문제 중에서 두 문제를 맞힌 학생이야. 어느 게 두 문제 맞춘 거고?
A, B.
여기제, 여기제, 여기제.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냐는 문제다. 여기까지 돼요.
네.
됐나? 요게 A, B, C라고 할게. 잘 보세요. A랑 X랑 3이랑 Z랑 더한 게 AZ 몇 명? 16명이고, B랑 X랑 3이랑 Y랑 더한 게 얼마? 20명. 됐나? 그 다음 Z랑 3이랑 Y랑 C랑 더하면 얼마? 22명이지 맞지? 여기 싹 다 더해. 싹 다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오고, 그 다음 X 몇 개 있노? 2개. Y 몇 개? Z 몇 개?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각각 2개씩 있고, 3 몇 개 있노? 넌 얼마야 되노?
58.
58이다. 여기까지 이해되나? 그럼 이때 잘 보세요. 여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X, Y, Z 더하기 3은 얼마야 되노? 눈에 보이는 거 다 더하면 전체 학생 수여야 되겠죠. 몇 명이야 되노? 여기 40명이야. 이거 보이나? A 더하기 B 더하기 C X, Y, Z 한 개씩 더해. 3 딱 더해버리면 남아있는 거 뭐 남아있노? X랑 Y랑 Z만 남아있겠지. 그 다음 얼마 남아있겠노? 숫자 6이 남아있겠지. 그 다음 둘 찾는 게 얼마여야 되노? 40이 돼야 되겠지. 이게 얼마다? 58 이렇게 방정식 만들어진다. X가 얼마인지 Y가 얼마인지 Z가 얼마인지 묻는 게 아니야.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인지 묻는 거라고. 나와있지? 46이지? 넘어가 얼마? 12. 이게 답이야. 이렇게 푼다고. 알겠지?